예, 이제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셨다. 그런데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말하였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당황하였고 온 예루살렘 사람들도 그와 함께 당황하였다. 왕은 백성의 대제사장들과 율법 교사들을 다 모아놓고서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나실지를 그들에게 물어보았다. 그들이 왕에게 말하였다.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예언자가 이렇게 기록하여 놓았습니다. 너 유대 땅에 있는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가운데서 아주 작지가 않다. 너에게서 통치자가 나올 것이니 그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다. 그때 헤롯은 그 박사들을 가만히 불러서 별이 나타난 때를 캐어묻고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말하였다. 가서 그 아기를 샅샅이 찾아보시오. 찾거든 나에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할 생각이오. 그들은 왕의 말을 듣고 떠났다. 그런데 동방에서 본 그 별이 그들 앞에 나타나서 그들을 인도해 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에 이르러서 그 위에 멈추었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무척이나 크게 기뻐하였다. 그들은 그 집에 들어가서 아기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서 그에게 경배하였다. 그리고 그들의 보물 상자를 열어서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그리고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아 다른 길로 자기 나라에 돌아갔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하늘에는 영광이 되고 땅에는 평화가 임하는 성탄의 아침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주님의 탄생을 여러분과 함께 기뻐합니다. 오늘 이 복된 예배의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모두에게 하늘의 평화가 임하기를 빕니다. 첫 번 크리스마스는 신비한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가브리엘 천사의 수태고지와 은혜를 입은 처녀 마리아의 잉태, 또 천군 천사의 기쁜 소식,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과 그들이 드린 예물, 그리고 그 중에 또 하나가 별 이야기입니다. 저는 어릴 적에 경험했던 크리스마스를 떠올릴 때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예, 그것은 바로 큰 별입니다. 오늘도 저 위에 예, 별을 매달아 놨습니다만 거의 비슷한 유형의 예, 별인데요. 예, 우리 집에는 어, 제 기억으로는 한 셋째 형님이, 워낙 형님들도 많고 그래서 셋째 형님이 이, 만들어 놓은 것으로 제가 기억합니다. 각목으로, 어, 다섯 개 이렇게 꼭지를, 에, 각, 꼭지에 각을 잡고, 그리고 한쪽 면에는 창호지를 붙였어요. 그리고 그 반대 뒤편에는, 그 안쪽에는 백열전구로 이렇게, 예, 불을 밝히는 겁니다. 대림절기가 되어서 대문 앞에 그 큰 별을 걸어놓으면 마을 저 멀리에서도 아주 훤히 보이곤 했습니다. 칠십여 가구 정도가 모여서 사는 그런 마을이었는데, 아마도 이 마을에서 큰 별을 볼 수 있었던 집은 우리 집이 유일하지 않았나, 지금 기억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골에서 밤하늘에 빛나는 별들을 보면서 자라기도 했지만, 성탄의 이 큰 별은 저에게 의미 있는 그런 성탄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 성서 본문에서 읽은 것처럼 하늘의 별을 관찰하면서 또 하늘의, 하늘과 땅의 징조를 헤아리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동방 박사들이죠. 여기서 동방이라고 하는 것은 페르시아인지 또 메소포타미아인지 바벨론인지 아라비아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들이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을 대표하는 인물이라는 것과 또 그들은 저 땅끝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을 땅끝에서부터 아기 예수님께로 이끈 것은 그들 표현대로 그의 별이었습니다. 그의 별. 하나님은 별을 관찰하고 시대를 예견하는 그들에게 신비한 별, 그 별로 찾아오셨습니다. 특별한 것, 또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찾아오시죠.
어떤 특별한 것, 신기한 것을 찾아서 돌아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분주하고 또 남의 떡을 탐내느라 찾아오신, 나에게 찾아오신 그 하나님을 모를 때가 많고 하나님의 그 찾아오심을 분별하지 못할 뿐이죠. 하나님은 언제나 내가 잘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동방 박사들에게 그의 별을 통해서 찾아오신 것처럼 여전히 우리에게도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지금까지 보, 보지 못했던 그 신비한 별을 본 그들은 이제 길을 나서게 됩니다. 그냥 나선 것이 아니었습니다. 별의 징조에 해당하는 분께 드릴 가장 귀한 예물, 황금, 유향, 몰약을 준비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이전부터 그런 때를 준비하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박사들은 참으로 먼 길을 걸었을 겁니다. 적지 않은 어려움도 겪었을 테죠. 박사들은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하늘이 내신 왕이라면 당연히 예루살렘에 태어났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던 것이죠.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누가 봐도 이스라엘의 중심은 예루살렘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는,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는 이가 아무도 없습니다. 헤롯 왕은 자신이 왕인데 새로 왕이 태어나다니 영문을 모르는 그런 이 헤롯은 몹시 당황을 하죠. 종교 지도자들과 사회 지도자들을 불러서 물어보아도 예루살렘에서 왕이 나셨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헤롯은 확인 절차에 들어가죠. 대제사장들과 율법 교사들을 다 모아놓고서 그리스도가 어디에 나실지, 어디에 나실지를 그에게 물어봅니다. 그때서야 그들이 왕에게 고하죠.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예언자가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 예언자는 미가 선지자입니다. 너 유대 땅에 있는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가운데서 아주 작지 않다. 너에게서 통치자가 나올 것이니 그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율법 교사들이 왕에게 고해 줍니다. 여러분, 인류를 구원할 왕의 탄생을 확신하고 이 동방으로부터 별을 보고 따라온 박사들과 아주 대조적으로 이 헤롯은 구세주의 탄생에 관한 예언조차 모르고 또 예언을 알았지만 믿지 않고 기대하지도 않은 대제사장과 율법 교사들이 서로 비교가 됩니다. 오늘의 우리 현실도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구세주를 모르거나 알아도 모르고 싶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뜻대로 살고 싶은 그런 욕망이 충만한 사람들은 주님을 경배할 생각이 없고 인정하고 싶어 하지도 않죠. 오직 자기 생각으로 가득할 뿐입니다. 온갖 이유와 핑계가 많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자기 생각을 따르기 시작했을 때 그들이 놓쳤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들을 이끌었던 별입니다. 아기가 태어난 곳이 베들레헴이라는 말을 다시 듣고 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을 때 동방에서부터 보던 그 별이 문득 나타납니다. 자기 생각들을 앞세워서 예루살렘으로 갔을 때 그 별이 사라졌던 거죠. 그런데 그곳에 왕이 나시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베들레헴에 나셨다는, 베들레헴에 왕이 나실 거라는 예언의 말씀을 듣고 다시 베들레헴으로 그들의 발길을 옮겼을 때 그때 별이 다시 나타난 겁니다. 예수님 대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대신에 풍랑을 보는 순간에 바다에 빠졌던 베드로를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가 우리 생각에 사로잡히는 순간 주님의 빛은 사라지고 맙니다. 헤롯은 속마음을 감춘 채 박사들을 보내며 이렇게 말하죠. 가서 그 아기를 샅샅이 찾아보시오. 찾거든 나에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할 생각이요. 박사들이 예루살렘을 벗어나자 동방에서 본 그 별이 그들 앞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박사들이 그들에게, 박사들이 자기들에게, 다 자기들의 지식에 의존해서 예루살렘을 찾았다가 겪은 일들로 인해서 아주 긴장한 탓인지 그들은 그 별을 보고는 이전에 봤을 때와는 또 다르게 더 무척이나 크게 기뻐했다고 마태는 진술합니다. 그러죠? 잃었던 것을, 소중하게 생각했던 것을 잃었다가 다시 찾으면 엄청 더 기뻐지죠. 아마 그런 심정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다시 본 별을 따르기 시작한 동방의 박사들은 마침내 놀라운 순간을 경험합니다. 별이 가다가 한 곳에, 한 집에 멈춰섰습니다. 그곳에는 한 집이 있었고 집에 들어간 그들은 한 아기를, 구유에 놓인 아기를 만나게 됩니다. 문을 여는 순간 그곳에서 한 아기를 만나게 됐, 됐을 때 바로 그 순간 여러분, 그들의 가슴은 얼마나 떨렸겠습니까? 물론 궁전이 아니라 마구간이었지만 그 숱한 시간 그곳을 찾아오는 여정 속에서 그들의 마음속에는 많은 생각이 있었고 그리고 간절함이 있었고 그 누구보다도 소중한 마음으로 이 아기를 찾아왔기에 더없이 그 순간이 떨리고 감격스러웠을 게 분명합니다. 여러분, 감동은 사모하고 기대하는 양에 비례합니다. 내가 얼마나 사모하느냐, 내가 얼마나 기대하느냐에 따라서 감동이 오죠. 그런데 여기에 시간의 길이와 그리고 축적된 경험, 그러니까 그만큼 어려움도 있고 여러 가지 시련이 있다면 거기가 그것에 보태지면 사람은 감격하게 됩니다. 감동은 기대하는 만큼 얻어지지만 감격은 아무나 하지 않, 못합니다. 얼마나 많은 시간을 그리고 얼마나 많은 경험들을 그것 때문에 겪느냐에 따라서 감격의 크기는 달라지는 것이죠. 여러분, 올림픽 경기를 보면 우리가 응원하면서 그 선수를 바라보잖아요. 메달을 땄으면 하고 막 기대하는데 정말 메달을 딸. 그럼 그걸 보는 과정 속에 얼마나 우린 감동합니까? 그런데 누가 감격하죠? 우리는 감격하기보다 감동을 하지. 선수가 감격합니다. 왜? 그 메달을 향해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훈련을 쌓고 피나는 연습을 했던 그였기 때문에 그 메달을 향해서 그만큼 달려왔기 때문에 승리를 했을 때 막 뛰어다니고 펄쩍펄쩍 뛰고 덤블링을 하고 막. 그건 감격했을 때 나오는 행동이죠. 그래서 저는 이 마구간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이 동방 박사들의 감격하는 모습을 막 상상해 보게 돼요. 별을 따라 험하고 먼 길을 찾아온 박사들은 감격에 못 이겨서 아기 예수 앞에 꿇어 엎드려 경배하면서 보배합을 열었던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 겁니다. 그만한 떨림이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우리에게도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에게도 정말 이 동방 박사들이 경험한 그 경배의 감격이 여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신비한 별 이야기는 여기서 끝납니다. 경배 후 동방의 박사들은 그들의 고국으로 돌아가지만 더 이상 별이 그들을 이끌었다는 이야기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빛은 우리를 주님께로 이끕니다. 동방의 박사들을 유대 작은 고을에 구유해 놓으신 아기 예수께 인도한 것처럼 주님을 만난 그 빛으로 우리는 우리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이성선 시인의 별을 보며라는 그런 시가 있는데 이렇게 시작합니다. 보니까 산울림에서 이것을 노래로 만들기도 했던데, 내 너무 별을 쳐다보아 별들은 더럽혀지지 않았을까? 내 너무 하늘을 쳐다보아 하늘은 더럽혀지지 않았을까? 별아 어찌하랴 이 세상 무엇을 쳐다보리. 이 시를 보다가 얼마나 얼굴이 화끈거렸는지 모릅니다. 나로 인해서 누군가의 마음을 상하게 한 건 아닌가? 주님을 바라보며 수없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이처럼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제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러면서 삭개오 이야기를 떠올리게 됐습니다. 지위나 소유가 행복을 보장했다면 삭개오는 굳이 예수님을 만나러 가지 나가지 않았을 겁니다. 인간에게는 지위와 소유로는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런 간절함이 삭개오의 발걸음을 집 밖으로 이끌었지만 하마터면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 뻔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예수님 주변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삭개오는 키가 작았죠.
예수님을 에워싼, 예수님을 에워싼 사람들의 모습에는 오늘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 가까이 있으면서 예수님을 가리고 있는, 그것을 눈치채지 못하고 여전히 예수님 주변만 서성거리는, 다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날 수 없도록 가리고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있진 않은지, 여전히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예수님 곁에 머뭇거리고 서성이는데 정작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나온 키 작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바라볼 수도 가까이 갈 수도 없게 우리가 그들을 가리고 있지 않는가 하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과 삶이 땅끝에 있는 누군가를 예수님께로 이끌 수 있는 또 하나의 별이 된다면 여러분 얼마나 좋겠습니까? 은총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누군가의 발걸음을 주님께로 이끌 수 있는, 마침내 주님께 엎드려서 마음의 문을 열고 생의 보물을 주님께 드리는 자리까지 이끌 수 있는 그런 별이 된다면 저는 여한이 없겠습니다. 밤하늘의 별은 한자리에 머물거나 머물러 있거나 별똥별처럼 한순간에 사라지죠. 하지만 동방의 박사들을 이끌었던 별은 그들과 내내 동행했습니다. 누군가를 주님께로 이끌기 위해서는 사랑으로 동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땅의 교회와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의 이웃들과 나란히 동행하는 것은 더없이 소중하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세상과 문을 닫고 우리만의 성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무시하고 정죄하며 우리만의 다름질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화합하고 동행할 때 우리는 충분히 감격스러운 은총의 바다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어지럽고 어두울수록 별은 필요합니다. 동방의 박사들에게 떠오른 별이 그들의 발걸음을 주님께로 이끌었듯이 이제는 우리가 이웃들의 마음과 그들의 걸음을 주님께로 이끌어줄 또 하나의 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또 하나의 별이 될 때 아픔과 상처 투성인 이 땅에도 하늘의 은총과 평화가 별빛처럼 내릴 것입니다. 오늘 성탄절을 맞아서 우리 모두 누군가의 어두운 길을 밝혀 비추어주고 그와 동행하는 또 하나의 별이 되시기를 바라며 성탄의 감동과 감격이 길이 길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시네. 세상을 다스리는 주 신비한 능력 주의 탄생 축하하리라. 한 백성을 구원하시려 이 세상에 주님 오셨네. 날 위함일까. 주님 얼굴 대하기까지 주의 은혜 의심하였네. 나를 사랑하시는 주를 나 지금 알았네. 내 곁에 계시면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나를 지켜주시는 주님, 나의 곁에 계시는 주는 모든 것 되시네. 주님 얼굴 대하기까지 주의 은혜 의심하였네. 나를 사랑하시는 주를 나 지금 알았네. 내 곁에 계시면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나를 지켜주시는 주님, 나의 곁에 계시는 주는 모든 것 되시네.